무기고 들어서 총 들고 나갔어요. 교도소를 막 습격을 했어요.
광주 시민들이 뭐 총을 들고 먼저 이렇게 탈취해가지고 총을 쏘니까 뭐 군인들이 어쩔 수 없이 총을 쏘게 됐다든지 이런 식의 말하자면 가짜 뉴스.
다리하고 팔 보십시오. 그게 북한식 걸음걸이입니다. 그 자기도 모르게 북한식 걸음걸이가 나옵니다.
우리 진짜 그것은 억울하거든요. 우리 스스로 우리 학생들이 일어나서 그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한 것이지요. 그런 뭐 감히.
예수 믿는다는 그 사람으로서 어떻게 여기에서 벗어날 수 있느냐. 끝까지 지켜야지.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마음으로 나 여기 지키겠다.
우리가 아버님이 그 지난주 설교에서도 이 누군가가 희생해야 역사가 부활한다고 설교에서도 말씀하셨는데 왜 대개 아들을 잡느냐.
동포에게 드리는 글을 써갖고 그 기독교 회관에서 금요 기도회에 모이는 사람들한테 보여주려고 알리려고 하다가 결국 그렇게 떨어졌다고.
너무나 억울하게 당했잖아요. 그 당시 가해자들이 다 기득권층이니까 제대로 진상규명도 못했어요. 진상규명을 하니까 이제 권력으로 막아버려요. 40년간 한국에 존재하는 그 어떤 민주화 운동사보다도 가장 비참했던 사건인데 광주가 그런 고통과 스캔들을 감당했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역사의 수많은 이야기가 세상에 나와서 인정받을 수 있고 존중받을 수 있고 존경받을 수 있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광주를 광주함에만 가둬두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선포했던 그런 정의와 평화와 폭력 앞에서 사랑을 드러내는 이런 모습들을 계속 발굴해내고 그걸 역사화하는 것이 바로 한국교회 숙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광주 당사자들이나 그 유족들이나 이런 분들은 지금도 40년 전에 딱 머물러 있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몰라요. 그분들의 그 맺힌 가슴이 풀어지려면은 진상이 규명돼요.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40년 전의 일을 생각하면은 정말 우리들은 기가 막히고 말이 안 나오지만 오늘에 이르기까지 주님이 도와주셔서 이 나라를 지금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역사를 소비할 때 하나님, 단순히 지금에 있는 사람들이 그저 자기의 것을 드러내기 위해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픔을 함께하고 그 울음을 다시금 되새겨 다시는 아픔과 울음과 고통과 폭력이 없도록 노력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서로 끌어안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상처를 품고 상처를 넘어 새로운 내일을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깨어서 지금도 고통하는 민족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아파하는 사람들을 품게 하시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아우르고 품어가면서 새로운 민족의 미래, 새로운 부활을 꿈꾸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잘 보셨죠? 네. 이 영상은 이제 5년 전에, 그러니까 2020년이죠. 이때가 이제 광주 민주화 운동이 일어난 지가 40주년이었습니다. 그래서 40주년에 여러 가지 이제 기념적인 행사들을 많이 했는데, 그 안에 이제 특별히 그 민주화 운동 가운데 기독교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또 어떻게 참여했는지를 연구하고 또 발표하고 이렇게 세미나하는 시간들도 있었거든요. 이 영상 안에 이제 호남대 교수 최상도 교수라고 나오죠. 제 친구입니다. 그 신학교 동기고 아주 30년 동안 같이 학교를 다니고 여전히 친하게 잘 지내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45주년인데요. 오늘이 특별히 이런 광주를 생각하면서 같이 말씀의 은혜를 나누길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장 위대한 선지자로 생각하고 또 기독교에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으로 삼는 사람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모세죠. 모세를 그렇게 우리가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 위대한 선지자 모세의 죽음이 기록이 되어 있죠. 오늘 말씀에 보면 모세는 나이 120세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꿈에 그리던 가나안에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모세를 생각하면 하나님이 너무 야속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그렇게 고생고생하고 40년 동안이나 그 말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그렇게 거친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 그 코앞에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들어갈 수 있는데 그 땅을 못 들어가는 거예요. 누가 막으셨어요? 하나님이 막으셨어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안타깝죠. 그러니까 모세를 생각하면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까지 하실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기왕 여기까지 왔는데 좀 허락해 주시면 좋을 텐데, 그냥 발이라도 담가보면 한이라도 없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죠. 모세의 죽음을 두고 모세와 함께 광야에서 40년을 동고동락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서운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세를 장사 지낸 후에도 30일 동안이나 애곡하며 모세의 떠남을 슬퍼했습니다. 모세는 정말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인류 역사에 그 이름이 길이 기억되고 영원히 남을 만한 위대한 선지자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신기한 것은 그토록 위대한 인물이 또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낸 그 민족의 영웅이 어디에 묻혔는지 그 무덤을 알 수 없다는 거죠. 자, 오늘 말씀 5절과 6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5절과 6절입니다. 시작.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아멘. 무덤이라고 하는 것은 죽은 자를 기억하는 유일한 물질적인 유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모님 기일이나 명절이 되면 부모님 묻히신 곳을 찾아가지 않습니까? 부모님의 무덤이든지 아니면 납골당이든지 거길 찾아갑니다. 물론 거기 가봐야 부모님이 계신 건 아닙니다. 그런데 가면 정말 마치 부모님이 계신 것 같은 그런 마음과 느낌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무덤이 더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소중한 사람일수록 무덤을 더 잘 만들었죠. 여러분들 인도에 가면 타지마할이라고 하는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건축물이 있습니다. 이 건축물이 유명한 이유는 뭘까요? 이 건축물이 크기도 크기지만 정말 아름답다고 그래요. 저는 아직 가보지는 못했지만 화면으로 봐도 그렇더라고요. 가본 사람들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가면 정말 감탄이 저절로 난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건물입니다. 근데 이 건물이 뭐예요? 인도의 황제의 아내의 그 부인의 무덤이에요. 무덤. 이 황제가 이 부인을 너무너무 사랑한 나머지 이 여인을 기억하기 위해서 무덤을 만들었어요. 근데 그 무덤을 만들기 위해서 몇 년 동안 만들었는지 아세요? 무려 22년 동안. 그리고 그 무덤을 만드는데 사용된 비용이 얼마인 줄 아세요? 지금 우리나라 돈으로 8조 2천억 원이 넘습니다. 어마어마하죠? 8조 2천억 원. 왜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자기 부인을 기억하기 위해서. 자기뿐만 아니라 대대로 후손들이 기억하게 하려고 그렇게 만드는 거죠. 무덤하면 또 유명한 건축물이 있죠. 생각나는 건축물 뭐가 있습니까? 이집트의 피라미드죠. 이집트 왕들은 왕위에 오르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자신의 무덤을 만드는 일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집트의 왕들은 평생 자기 무덤 만들다가 죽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그 이집트의 피라미드가 얼마나 거대합니까? 아직까지도 이 피라미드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의문이잖아요. 불가사의한 겁니다. 어떻게 그 옛날에 이렇게 정교하게 또 이렇게 큰 돌들을 옮겨다가 이렇게 거대한 건축물을 만들 수 있을까? 상상이 안 가는 거죠. 근데 아무튼 놀라운 것은 그런 건축물이 거기 있다는 겁니다. 그것도 역시 무덤이죠. 그러면 이집트 왕들은 왜 이렇게 크고 웅장한 건물로 자신의 무덤을 만들었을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이름을 남기려는 거죠. 자신의 이름을 후대에게 또 특별한 누군가의 사람을 이름을 남기고 기억하게 하려고 그렇게 무덤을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모세, 이스라엘의 위대한 선지자이고 민족을 애굽에서 건져낸 영웅으로 지금까지도 가장 존경받고 사랑받는 모세가 무덤이 없다라는 사실, 이거 사실 좀 쉽게 이해가 되지 않죠.
왜 무덤이 없을까요? 사실 무덤이 없는 것이 아니라 무덤이 어디인지 또 어떤 무덤이 모세의 무덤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지만 모세가 죽고 분명히 장사를 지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장사를 지냈다, 이 말은 무덤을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도 왜 모세의 무덤을 알 수 없을까요? 모세의 무덤을 알 수 없는 이유는 그 무덤에 이름이 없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무덤에 자신의 이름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가나안 건너편에서 그 땅을 바라보는 모압 골짜기의 많은 무덤들 중에 하나가 바로 모세의 무덤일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무덤들이 있는데 다른 무덤들은 다 이름이 있는데 야, 여기 하나, 이 하나만 유독 이름이 없다? 그럼 그 무덤이 무슨 무덤이에요? 누구의 무덤이겠어요? 모세의 무덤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모세의 무덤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알지 못한다는 이야기는 그렇게 이름이 없는 무덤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라는 뜻이죠. 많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무덤을 찾을 수 없고, 모세의 무덤을 찾을 수 없으니까 그를 오랫동안 추모할 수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름 없는 무덤은 무덤 중에서도 더 쓸쓸하고 서럽습니다. 오늘 우리 역사 속에서도 이름 없는 무덤들이 있습니다. 어디에 있을까요? 광주 망월동에 있죠. 박정희의 죽음으로 많은 국민들은 이 땅에 민주주의가 도래하리라 이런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서울의 봄을 꿈꾼 거죠. 그러나 전두환을 중심으로 한 신군부는 국가 권력을 장악하기 위해서 12.12 군사 쿠데타를 일으켰고, 민주화에 대한 국민들의 열망은 군인들의 총칼에 의해서 무참하게 짓밟히고 말았습니다. 이런 전두환 일당의 폭력에 온몸으로 맞서서 민주주의를 지킨 사람들이 바로 광주 시민들이었습니다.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은 무서운 폭력 앞에서도 인간은 숭고하게 저항할 수 있으며 세상에는 목숨을 바치면서까지 지켜야 될 그런 가치가 있는 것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5.18 광주는 한국 현대사에서 우리 사회가 폭력과 거짓과 비겁의 구렁텅이로 떨어지려고 할 때마다 우리를 다시 정신 차리게 하는 각성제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5.18의 정신은 87년 6월 항쟁과 2017년 촛불 혁명의 밑거름이 되었고요. 그리고 불과 몇 달 전에 지난 12월 3일 윤석열의 불법 계엄과 내란을 맨손으로 막아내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80년 5월 광주 시민들에게 잊어서는 안 될 빚을 지고 있는 겁니다. 또한 5월 18일 광주 민주화 운동이 우리를 숙연하게 하고 전 세계로부터 찬사를 받는 이유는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연대와 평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5월 18일부터 27일까지 열흘 동안 광주에는 사실 경찰과 군인들이 쫓겨나 있었습니다. 치안을 안전하게 다스리고 질서를 유지해야 될 권력이 사실 존재하지 않았죠. 그런데 법도 경찰도 없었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가장 질서 있었고 가장 행복한 시민사회를 그 순간에 만들어냈습니다. 어떻게 해요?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헌신으로. 군인과 경찰이 사라진 곳에 무질서와 약탈이 아니라 서로 돕고 나누고 서로 사랑하면서 잔인한 폭력에 맞섰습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총에 맞고 몽둥이로 머리가 깨지고 칼에 찔려 죽임당하는 끔찍한 현실에도 숭고한 인간성만큼은 결코 잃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당시 사진이나 영상들을 그동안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시면 어떻습니까? 사실 너무 끔찍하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잔인할 수 있을까? 그래서 사실 그런 사진이나 영상들 우리가 눈 뜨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럴 정도로. 어떻게 우리나라 군인이 우리 국민을 저렇게 무자비하게 때리고 죽일 수 있는지 아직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광기와 공포 앞에서 광주 시민들은 서로 격려하고 서로 봉사하고 서로 나누면서 죽음의 공포와 또 잔인한 폭력에 맞섰습니다. 그렇게 광주 시민들이 보여준 사랑과 헌신은 인류 역사에서 불의에 저항하는 모범적인 사례로 전 세계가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월 18일 광주 민주화 운동 그 관련 자료들이 2011년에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되기도 했습니다.
5월 18일 광주 민주화 운동으로 사망한 민간인이 공식적으로 집계된 인원만 166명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도 생사를 알 수 없는 실종자까지 합치면 그 인원이 600명이 넘어가고요. 부상자 역시 3,000명이 넘습니다. 그리고 부상자 중에는 후유증으로 고생하다가 돌아가신 분들이 376명이나 됩니다. 지난 45년 동안 이분들은 고통과 아픔의 세월을 살았습니다. 이들의 삶과 죽음 속에는 얼마나 많은 사연들이 겹겹이 쌓여 있을까요? 광주 망월동에는 희생자들의 묘역이 있습니다. 그 안에는 우리가 영상에서 봤던 호남대학교 4학년에 재학 중이었던 문용동 전도사님이 있습니다. 그는 호남대학교의 4학년이면서 그리고 상무대 교회의 전도사로 봉사하고 있었죠. 그런데 이 광주 현장에서 계엄군의 총에 맞아서 죽게 됩니다. 또 한신대 신학생으로 끝까지 도총을 지키다가 계엄군의 총에 맞아서 사망한 유동훈 열사의 묘도 이 가운데 있습니다. 모두가 죽음을 넘어선 거룩한 죽음입니다. 그런데 망월동 묘역 한쪽에는 이름 없는 희생자들의 묘도 있습니다. 사실 이들의 이름이 없는 것은 아니죠. 엄연히 살아있을 때 이름이 있었고 죽어서도 그 이름으로 불리고 남아있어야 하지만 시신으로 수습된 이들의 신원이 밝혀지지 않아서 이름을 알 수 없는 분의 묘가 된 것입니다. 무덤은 있지만 누구의 시신이 안장되어 있는 것인지 알 수 없으니 찾아오는 이들도 별로 없고 쓸쓸하죠. 마치 모세와 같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이름 없이 목숨을 바친 이분들을 더욱 기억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옛말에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국 몸은 한 줌 흙으로 돌아가지만 이름을 통해서 사람들의 기억 속에 살아있고 또 개인과 가문의 영광이 이어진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지 자기 이름을 역사에 남기려고 하고 잊혀지지 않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위에도 이름을 새기고 건물에도 절벽에 암벽에도 이름을 세우게 돼요. 새깁니다.
또 우리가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그렇게 거대한 건축물을 만들어서 무덤을 세우고 자기 이름을 후대에 길이 남기게 하죠. 또 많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나 상 받기를 좋아하는 것은 그 자리를 통해서 자기 이름을 알리고 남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명예욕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근원적이면서도 치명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젊을 때는 육체의 욕망이 강하고 어른이 되면 돈과 권력에 대한 욕심이 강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나이가 많이 들면 명예욕이 강해진다고 해요. 그래서 일반 사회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명예를 갖기 위해 서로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일을 우리가 종종 보지 않습니까? 하지만 사실 신앙은 인간의 근본적인 욕망인 내 이름을 남기는 것이 아니라 그걸 어떻게 버리느냐, 이것이 우리의 신앙을 판가름하는 겁니다. 모두가 자기 이름을 남기기 위해 경쟁하는 사회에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내 이름을 버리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죠. 그래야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 사이에 구별이 되지 않겠습니까? 반대로 하나님을 통해서도 내 이름을 남기려고 한다면 그것은 참된 신앙과는 거리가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이름을 남기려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이름이 없을지라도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헌신하는 것이죠. 5.18을 상징하는 노래가 있죠. 어떤 노래입니까? 임을 위한 행진곡. 이 노래 어떻게 시작하는지 아세요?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무엇을 맹세합니까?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기지 말자. 그런 거에 우리의 이름을 하지 말자. 이 노래가 증거하는 것처럼 45년 전 5월 18일 광주에 섰던 시민들은 자신의 이름을 남기기 위해서, 자신의 명예를 높이기 위해서 그 자리에 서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이 땅의 민주주의를 위해서라면 자신의 이름쯤 남지 않아도 상관없다는 맹세로 그 자리에 나선 것이죠. 그들의 굳은 의지가 지금 우리를 있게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임을 위한 행진곡이 우리나라에서만 불려지지 않습니다.
1919년에 홍콩에서 중국의 탄압 때문에 학생들이 시위가 일어났어요. 민주주의를 위해서. 그때 홍콩의 대학생들이 이 임을 위한 행진곡을 부르면서 행진했어요. 그리고 2년 전에, 아니 2년 전이 아니죠. 2021년 미얀마에서 군부 쿠데타가 일어났어요. 지금도 그때 쿠데타를 통해서 정권을 잡은 독재자가 미얀마를 다스리고 있죠. 그 미얀마가 지금 얼마 전에 지진이 났는데도 여전히 내전하면서 지진으로 무너진 백성들, 국민들을 구할 생각은 하지 않고 자기 권력을 다지는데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 독재 정권이 일어섰을 때 미얀마 시민들이, 국민들이 거리에 나와서 이 임을 위한 행진곡을 부르면서 행진했다는 거예요. 이제 5.18 민주화 운동은 우리만의 유산이 아닙니다. 독재에 저항하고 민주화를 향한 희망으로 전 세계에 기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의 유산이 된 것은 이름 없이 죽어간 민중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름을 모르거나 이름이 없다는 것은 참으로 쓸쓸하고 슬픈 일이 맞습니다. 그러나 이 나라는 사실 자기 이름을 남기려는 의도 없이 진리를 위해 희생한 이들의 헌신으로 지켜지고 발전해 왔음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국립묘지마다 있는 무명 용사들의 무덤이나 망월동의 이름 없는 희생자들의 묘나 지금도 끝없이 자기 이름을 부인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르려는 사람들의 희생 위에 역사의 희망은 건축될 줄 믿습니다. 다시 세워진다는 거죠. 비록 모세의 이름이 없이 그 무덤이 잊혀졌죠. 그 무덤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없지만 수천 년이 지난 오늘도 우리는 모세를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그 모세를 통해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그 신앙을 단단하게 세워갑니다. 그런 것처럼 이름 없이 죽어간 희생자들을 기억하면서 오늘의 우리 역시 정의와 진리와 평화와 그리고 이 땅에 이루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이름 없이 헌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역시 우리의 자녀들과 후손들을 위해서 더 나은 나라와 민족과 미래를 위해서 독재와 불의한 권력이 아니라 이 땅의 진정한 민주주의와 자유를 위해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도록 이름 없이 헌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또 우리 거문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